전세계 감염자 백칠십일만 명, 사망자 십만 삼천 명, 이 차 대전 이후 최대의 재앙으로 손꼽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캐나다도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사월 십일일 기준 감염자는 이만 이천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는 오백 명이 넘어선 상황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세계 대부분의 국가가 외국인의 출입을 봉쇄하고 필수 비즈니스를 제외한 대부분의 업종을 셧다운하는 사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세계 경제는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으며 주가와 유가는 연일 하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 상황은 부동산에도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토론토 부동산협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분석하고 향후 부동산을 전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월 부동산 현황은 삼월 첫째 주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발표로 거래량과 거래 금액이 급등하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을 발표한 삼월 셋째 주 이후 거래량이 급감한 자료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서 지금의 상황을 정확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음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판매량은 전년 칠천백삼십이 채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한 팔천십이 채의 주택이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전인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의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후 삼월 하반기에는 전년 동기간 대비 십오 점 구 퍼센트 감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삼월 일 주차부터 사월 이 주차, 사월 십일일까지의 판매량을 주별로 나타낸 표인데요. 삼월 일 주차 주간 판매량이 천삼백십이 채에 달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팬데믹이 발표된 삼월 삼 주차부터 주간 판매량이 급감하기 시작해서 사월 이 주차에는 삼월 일 주차 대비 판매량이 육십오 퍼센트 감소한 사백오십팔 채만이 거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사태가 지속된다면 판매량은 더욱 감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코로나 사태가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과 앞으로의 전망을 알아보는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별 판매량 증가율을 보면 지난 삼월 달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 대비해서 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이월 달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점 육 퍼센트 판매량이 증가해서 부동산 시장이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것처럼 보였지만 코로나 사태라는 뜻하지 않은 복병을 만나 증가율 폭이 예년 수준으로 돌아섰습니다. 유형별로 살펴보면 단독주택의 경우 전년 대비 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총 삼천칠백육십 채가 거래되어 전년 대비 가장 높은 판매량 증가를 보였습니다.
Semi-detached의 경우는 전년 대비 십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칠백오십칠 채가 거래되어 단독주택 다음으로 높은 판매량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타운하우스의 경우 총 칠백삼십오 채가 거래되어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콘도는 전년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이천십사 채가 거래되어 유형별 증가율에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형별 시장 점유율을 보면 단독주택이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상승한 사십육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콘도의 경우 전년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 전월과 마찬가지로 많은 구매자들이 단독주택의 구매를 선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독주택과 콘도의 월별 판매량을 비교하면 단독주택 판매량은 최근 들어 증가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콘도의 트렌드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평균 판매가를 살펴보면 삼월달 평균 판매가는 구십만 이천육백팔십 달러로 전년 칠십구만 구천백삼십삼 달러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판매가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발표 전후로 변동이 있었는데요. 삼월 십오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의 평균 판매가는 팔십육만 이천오백육십삼 달러로 삼월 전체 평균 대비 사만 불 가까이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별 평균 가격의 변화를 살펴보면 작년 구월 이후 큰 폭의 변동이 없다가 올해 이월 급등했지만 삼월 코로나 여파로 인해 감소세로 돌아서는 것으로 보이며 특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삼월 하반기부터 가격이 하락하는 것으로 나타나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기 전까지는 하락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형별 판매가를 살펴보면 단독주택은 전년 대비 십이만 삼천 달러 인상되어 십일 점 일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으며 semi-detached는 십만 달러 인상되어 십일 점 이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타운하우스의 경우 팔만 달러 인상되어 십 점 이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콘도의 경우 구만 팔천 달러 인상되어 십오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판매가 변화를 전월 대비로 살펴보면 단독주택은 전월 대비 육천 달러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emi-detached는 일만 오천 달러 상승했으며 타운하우스는 오만 사천 달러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콘도의 경우는 전월 대비 평균 판매가가 칠천 달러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 판매량 감소와 판매가 감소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평균 판매가를 지역별로 살펴보면 판매가 증가가 가장 높았던 지역은 토론토 지역으로 전년 대비 십오만 칠천 달러 증가된 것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토론토 중심 지역이 전년 대비 십육만 육천 달러 이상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증가세가 가장 높았던 지역은 브램턴 지역으로 전년 대비 구만 구천 달러 상승하는 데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월 한 달간 토론토 부동산 마켓을 정리하자면 판매량은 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했으며 판매가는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켓에 새로 나오는 new listing은 삼 점 영 퍼센트 증가한 반면 삼월 말일 기준 마켓에 나와 있는 active listing은 삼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ctive listing이 감소한 주 원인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open house와 buyer showing의 제약으로 인해 판매에 어려움이 발생할 것을 예상한 seller들이 삼월 하반기에 예정이던 listing을 취소함으로써 매물이 줄어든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 삼월 부동산 현황을 살펴보았는데요. 영상 길이상 코로나 바이러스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앞으로의 전망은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정보와 전망이 있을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